스마트폰카메라로 촬영한 별의 흐름, 별 궤적 신비스러운 모습입니다.
별 궤적을 촬영하는 방법을 안내해 드리겠습니다. 스마트폰을 엽니다. 스마트폰을 열면 아래에 있는 더보기를 클릭합니다. 이러면 여기에 나와 있는
하이퍼랩스를 터치합니다. 하이퍼랩스
터치했습니다. 그러면 이렇게 열립니다. 그러면 그 위쪽에 있는 이 부분을 터치를 합니다. 자, 터치를 했습니다. 그러면 다양한 모드들이 나옵니다. 이 중에서 쭉 올리셔서 제일 왼편에 있는 300배, 300x, 300배라는 이것을 선택을 합니다. 자, 선택을 했습니다. 그러면 바로 이쪽에 이렇게 표시됩니다. 300배로 촬영되는 것, 속도를 300배로 한다는 것입니다. 그 다음에는 바로 옆에 있는 이 부분을 촬영 시간을 터치를 합니다. 보통 한 30분이면은 가능은 합니다. 그리고 60분도 좋고 무한대로도 촬영할 수 있습니다. 요즘은 어둡기 때문에, 춥기 때문에 한 30분만 해도 별의 궤적을 충분히 촬영할 수 있습니다. 현재 저는 60분으로 선정했습니다. 이런 상태에서 카메라를 삼각대에 세운 채 바깥쪽에서 하늘을 향해서 카메라를 조준하시고, 그리고 나서 이 셔터를 누르면 됩니다. 그리고 필요한 시간만큼 촬영을 하면은 다시 셔터를 눌러서 사진 촬영을 마치면 됩니다. 그렇게 하면은 앞에서 보신 바와 같은 그러한 별 궤적을 촬영할 수 있는 것입니다. 예전에는 아주 고급 카메라로만 별 궤적을 촬영할 수 있었습니다. 그러나 현재는 스마트폰 카메라로도 훌륭한 별 궤적을 촬영할 수가 있습니다. 물론 이러한 촬영 모드가 있는 것은 스마트폰에 따라서 다를 수가 있습니다. 현재 저는 삼성 갤럭시 S22를 쓰고 있습니다. 22에도 이런 촬영 모드들이 있습니다. 잘 활용해 보시기 바랍니다.
함께 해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.